천구백칠 년 대구에서 주도해서 전개됐던 국채보상운동을 이끈 주요 인물들은 누구일까요? 초기의 국채보상운동은 상인층과 유생들이 주도했는데요. 그러나 이 운동은 삽시간에 부녀자를 비롯한 일반 민중들 사이로 확산되었습니다. 남성들의 금연과 절주운동을 넘어 여성들이 가락지나 비녀 등을 기부하거나 먹을 것을 줄여 모금하는 형태로 이어지게 된 것입니다. 고종 황제로부터 노동자와 마부, 거린과 백정, 인력거꾼과 기생 등 다양한 계층과 직업을 가진 전 국민, 그리고 외국의 한인교포와 유학생까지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다. 이 중 국채보상운동을 이끈 주요 주역으로는 초기 국채보상운동을 주도한 대구의 상인과 상인단체를 들 수 있습니다. 실제 국채보상운동에 관한 이야기는 부산 동래 지역에서 먼저 있었는데요. 그러나 부산 지역에서는 대구에서 본격적으로 운동이 전개된 지 한참 뒤인 삼월 십일에 동래부 국채보상 일심회를 설립하면서 국채보상운동을 전개하게 됩니다. 먼저 국채보상운동의 진원지로 평가되는 대구 광문사를 들 수 있습니다. 대구 광문사는 민족교육운동을 목표로 천구백육 년 일월 설립된 계몽단체이자 출판사입니다. 광문사에는 대구 경북 지역의 상인자본가와 혁신유림 등이 회원으로 참여했고요. 민족자강의식 고취를 위한 교육운동과 경제운동 등을 전개했습니다. 천구백칠 년 일월 이십구일 대구 광문사 사내 조직인 대구 광문사 문의 명칭을 대동광문회로 변경하기 위한 총회가 열렸는데요. 이때 광문사 부사장이었던 서상돈이 이천만 국민이 세 달 동안 담배를 끊어 모은 돈 육십 전씩 내어서 국채를 갚자는 국채보상운동을 주창했습니다. 이에 대구 광문사 사장 김광재와 회원들이 적극적으로 호응하면서 국채보상운동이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이어서 김광재와 서상돈, 대동광문회 회장 박혜령 등을 비롯하여 회원 열세 명을 발기인으로 하여 국채보상 취지서를 작성하고 전국에 배포했습니다. 대구 광문사는 국채보상운동을 추진하기 위해 금연상체회를 조직했고요. 대구 수창사의 의연금을 담당하기 위한 국채지원금 수합사무소를 설치하는 등 국채보상운동을 주도적으로 이끌었습니다. 수창사는 개항기에 상권을 장악해오는 일본 상인에 맞서 대구 지역 상권을 지키기 위해 만든 대표적인 조직으로 국채보상운동에서 큰 역할을 했는데요. 대구 광문사와 대동광문회, 수창사 등의 대구 지역 단체와 조직은 국채보상운동의 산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국채보상운동을 주도한 인물로 김광재가 있습니다. 충남 보령태생인 김광재는 천구백육 년 일월 대구 광문사를 설립했습니다.
김광재는 경상도 내 사립학교 설립운동을 주도하는 근대교육운동을 전개했고요. 지방자치 실시를 목표로 조직된 계몽단체인 대구 민이소 소장을 맡기도 했습니다. 김광재는 국채보상운동 발기의 연설에서 백성이 없으면 나라가 되지 못하고 나라가 없으면 백성이 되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김광재는 국채보상지원금 총합소의 검사원 중책을 맡았고요. 국채보상연합회의소와 국채보상지원금 총합소라는 두 개의 중앙조직이 혼선을 겪을 때 각 조직의 역할과 업무를 조정하는 작업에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김광재는 천구백이십 년 일본에서 제이의 삼일운동을 계획하기도 한 애국지사입니다. 대구 광문사에서 국채보상운동을 주창한 서상돈은 조선 말기 대구 최고의 거부이자 민족운동가입니다. 경북 김천 태생인 서상돈은 어린 시절 부친을 잃고 어머니와 함께 외가가 있는 대구로 이주했습니다. 대구에서 학교 설립 등 교육과 자선, 구제 등 여러 과정에 함께 했는데요. 김광재와 함께 대구 광문사 설립을 주도하고 천구백칠 년 국채보상운동을 선구적으로 주창했습니다. 천구백칠 년 삼월 이십오일 대한자강의 월보에 서상돈이 제안하기를 국채 천삼백만 원을 갚지 못하면 장차 토지라도 일본에 내놓아야 할 것인데 지금 국고금으로서는 갚지 못할지라라는 기사가 실려 있습니다. 국가가 진 빚을 갚지 못하면 나라를 뺏길 수도 있으니 이천만 동포가 담배를 석 달 끊어 모은 대금으로 국채를 갚아 국권을 회복하자고 한 것입니다. 당시 대구 경북 지역이 국채보상운동의 산실로서 선구적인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 경북 국채보상도총회가 결성되었는데요. 서상돈은 오십팔 세의 고령에도 불구하고 이 총회에서 총무장을 맡아 국채보상운동 실무를 이끌었습니다. 그리고 국채보상운동 당시 고령지역의 단연상체 회장을 맡아서 국채보상운동을 이끌었던 이두훈이 있습니다. 이두훈은 당시 의연의 모금 내역이 수록된 장부 등 많은 국채보상운동과 관련된 자료를 작성하거나 보관해 남겼습니다. 이는 국채보상운동의 도입기와 확산기, 말기까지의 전개 상황을 파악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자료인데요. 이천십칠 년에 등재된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 천구백칠 년 이월 이십사일 국채보상운동을 위한 제이 차 대구 군민대회 이후에는 여성 참여가 확대되었습니다. 이때 정경주는 대구 중구에서 남일동 폐물폐지 부인회 결성을 주도하여 전국 최초로 여성들의 국채보상운동을 이끈 중심인물입니다. 정경주는 이월 이십삼일 새며느리 정말경, 최실경, 이덕수를 비롯하여 서채봉, 김달준, 그리고 김수원의 아내 배씨와 함께 남일동 폐물폐지 부인회를 결성했는데요. 남일동 폐물폐지 부인회는 경고, 아, 부인 동포라는 제목의 한글 격문을 통해 여성도 나라 빚을 갚는 일에 동참해야 한다는 취지를 발표했습니다. 국채보상운동이 일어난 지 백 년이 훨씬 넘은 이천이십이 년 정경주의 외손녀가 여성 국채보상운동의 상징물인 은가락지와 은비녀 등을 대구시에 기증하여 대를 이어 아름다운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앵무라는 호로 잘 알려진 경상감영 교방의 행수기생 출신의 염농산이 있습니다. 염농산은 일제강점기 대구 지역에서 대구 기생조합과 달성권번을 운영하며 대구의 전통예술 개선과 발전에 기여한 인물인데요. 염농산은 국채보상운동에 일백 원을 의연하면서 여자로서 남자보다 한 푼이라도 더 낼 수는 없어서 일백 원을 낸 것이다 라고 하면서 누구든지 천 원, 만 원을 내면 나도 죽기를 각오하고 따라가겠다는 결연한 뜻을 전했습니다. 이는 진주와 평양 등 전국 기생들의 국채보상운동 참여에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염농산은 재정위기로 어려워하던 대구 교남학교 정상화를 위해서도 그액을 기부하기도 했습니다. 국채보상운동은 이상에서 열거한 인물과 단체는 물론 많은 상인과 유생, 부녀자와 학생, 심지어 거린과 도적, 노동자와 기생 등 서민과 양반, 부유층, 종교인, 그리고 해외 교포에 이르기까지 거의 모든 계층이 주도적으로 참여하여 전개한 거족적인 국민운동이었습니다.